이천 년대 휴대폰 벨소리로 가장 인기 있었던 곡들. 이천 년대 초반 진짜 인기 많았던 휴대폰 벨소리 기억나세요? 진동 없이 울려도 옆자리 사람 다 고개 돌리던 그 시절 감성. 지금부터 다들 한 번쯤 써봤을 벨소리 레전드 들려드릴게요.
다른 나의 창을 밝게 비추고 반쯤 눈을 떴을 땐 그대 미소.
너무나 사랑한 게 죄였나 봐. 떠날까봐 널 가뒀으니 내게만.
내 모습이 보이지 않아. 앞길도 보이지 않아.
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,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, 항상 너.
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 Oh baby.